내려주는 돈, 행안부의 교부세나 지역사랑 상품세, 그다음 중소기업 우리 또 자영업에 대한 소상공인 지원의 경영안정자금, 또 지역 특화 활력산업에 대한 그런 지원 부분, 그런 부분에 우리 이 숙박업이나 제주의 식당이나 또 영세한 호텔들이 또 포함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해서 포함되는 것으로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제가 답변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8조 규모 내에서도 제주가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을 일단 최대한 가져오는 노력을 당과 함께 또 정부를 설득해서 지속적으로 제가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략공천으로 인해서 박희수 문국현 두 예비 후보께서 상당한 또 마음의 아프심이 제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문국현 후보께서는 상당한 그 결단을 하셔서 이 대세의 흐름에 동참해 주시겠다는 그런 기자회견을 같이 우리가 하는 뜻을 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런 뜻을 또 제가 작지 않게 받아들여서 그것이 새로운 정당 정치의 씨앗, 또 새로운 선거 캠페인을 이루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걸 우리 제주도부터 시작을 해보자 하는 우리 문국현입니다. 문윤택 교수님하고, 죄송합니다. 문윤택 교수님하고 우리가 그런 제가 의견도 나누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그렇게 소중히 하고요. 또 우리 박희수 예비 후보님께도 송구하다는 말씀드리고, 참 중앙당의 전략적 선택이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공천 상대자로서 미안한 마음이 크고 간곡하게 저희들과 함께 이 개혁과 도민 행복, 지역 발전 이런 거대한 흐름에 동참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대략 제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들 계시면 마이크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략공천 관련해서 아까 뭐 박희수 의원한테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박희수 후보는 아직 뭐 사석에서도 무소속 출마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들하고 또 그 당내에서도 뭐 일부 당원이긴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반발과 문제의식이 특히 또 이제 SNS를 통해서 많이 이제 그 내용들이 전달되다 보니까 선거에는 분명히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은데 혹시 박희수 후보 개별적으로 뭐 접촉이라든가 뭐 그리고 이 당내 그 당원들의 그 부정적인 여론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대처해 나가실 건가요?
그래서 충분히 제가 듣고 있고 또 충분하게 그런 부분에 대한 매우 진지함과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가 돼서 가도 쉽지 않은 선거인데 소위 그런 파열이 생기면 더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제 개인의 악성을 고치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은 제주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의 일종의 상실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대한민국 국정에는 순조로운 전개에 있어서 문재인 정부의 성공에는 상당한 타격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그 사소한, 소위 말하면 사소하기보다 그런 작은 우리 제주에서의 아픔, 갈등 이것을 좀 뛰어넘어서 대승적인 견지에서 대한민국호, 제주호라는 견지에서 이해해주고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호소를 드리고요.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기도하는 심정으로 정말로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간곡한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다만 또 무슨 제가 이렇게 같이 하자, 또 같이 해야 한다 이런 또 권위적인 형식은 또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제 말씀을 겸손하게 올리고 또 그렇게 해서 기다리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들에서 걱정을 같이 하고 또 기자님 그런 거 듣고 계시잖아요. 같이 다 함께 해보자고 노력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그러한 과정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좀 덧붙여 이야기하면 이 전략공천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정당민주주의의 한 과정입니다. 정당민주주의를 위배하는, 예를 들면 독재적이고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정당이 저희 당이라고 하는 것이 전략적 정무적 판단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전략적 공천의 규정을 두고 있고, 민주당도 10월경에 최고회의 때부터 원로 다선 의혹이 결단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전략적 지역으로 간다는 원칙을 수차로 발표한 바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그 질서를 해치거나 당이 가고자 하는 그 행로를 이탈했다고는 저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를 전략공천한 거는 이제 두 후보님이 경쟁력이 없어서 무슨 송재호가 표가 될 것 같아서 한 게 아니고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두 후보님이 저보다 훨씬 더 득표력이 있고 훨씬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만 국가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50% 이상이 서울에 집중하고 지방이 소멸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국가균형 발전의 제도화라는 측면에서 당이 앞으로 21대 국회에서 이것을 당정의 중요한 목표로 삼아서 가고자 하는 전략적 정무적 상황을 반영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저는 이해하고 있고 아마 중앙당도 그렇게 저를 또 영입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제주 최대 현안이자 갈등 현안인 제2공항 관련해서 물론 직접적인 바로 연관된 지역구는 아니지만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제주 최대 현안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 갖고 건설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혹은 대안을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고, 그리고 제주에서 지금 정책전문위원, 교수 이렇게 활동을 했지만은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선거운동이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지명도를 올릴지 복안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이른바 제2공항으로 알려진 성산포 신공항 문제죠. 이 부분은 일단 대통령께서 국민과의 대화에서 말한 기본적인 원칙은 주민의 동의를 전제로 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저는 이걸 좀 부연 설명하면 어떠한 지역의 개발도 주민의 합의 없이는 그 개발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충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대원칙이고요. 그럼 지금 현재 제2공항을 둘러싸고 주민의 합의가 있느냐? 그러니까 주민의 합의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주도의회와 제주도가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공론화위원회의 절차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다행스럽게 원희룡 지사께서 그 부분이 소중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마무리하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좋은 결정이고 그것이 잘 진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만 공론화 조사 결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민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럴 경우는 소위 말하면 기존 공항의 확장이라고 하는 대안이 있는 것인데 그 기존 공항의 확장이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확장을 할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지를 살펴보고 그것이 가능하다고 할 경우는 소위 대등한 신공항과의 성산포 신공항의 대등한 입장에서 대안을 선택해야 한다고 보고 그 대안의 선택도 자기결정권을 가진 제주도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에 하나 청산포 신공항 건설이 아니라 기존 공항의 확장으로 결정될 경우는 청산포 신공항의 부지가 새로운 균형 발전의 거점으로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잠재력도 크다고 제가 생각하고요. 기존 공항의 확장으로 결정이 될 경우는 기존 공항으로 인해서 소위 특수한 희생을 감내하는 용담, 외도 이쪽 주민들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더 강한 형태의 개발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주시 갑선거구에서.
잠깐만요. 인지도 올리는 부분은 저도 고간이 없어가지고 기자님 꼭 그 고간을 좀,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뵐 수도 없고 뭐 그런 형편입니다. 속만 타들어가는 거지요. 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제2공항 관련해서 좀 추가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 주민 합의가 대원칙이라고 하시는데 결국에는 그 기존 공항 확장인지 신공항인지 원점에서 다시 논의하겠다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합의가 안 된 원점에서 논의해야죠. 지금 현재 공론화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청산포 신공항에 대한 공론화위원회 아닙니까? 초점이.
어디서 만든 공론화위원회를 말씀하시는 거죠? 도의원은 지금 갈등 해소 특위가 있거든요.
갈등해서 우리 도의원
예, 지금 공론화위원회는 없고 갈등 해소 특위만 있는 거고 공론화 절차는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거든요. 지금 잘못하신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이 공론화 절차도 없이 지금 후보님께서 말씀하신 그 공론화 절차 거친 이후에 신공항이냐 기존공항 확장이냐는 제일 처음 당초 처음에 선택할 때 어느 부분을 선택할 것이냐 원점으로 돌아가자는 얘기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그렇지 않죠. 예를 들어서 갈등 해소라고 하는 것은 갈등이 왜 생겨났습니까? 신상포 신공항을 반대하고 쉽게 얘기하면 기존공항을 확장하자 해가지고 갈등이 생겨난 거 아닙니까? 대안이. 그럼 그 갈등 해소라고 하는 것은 그럼 그게 무엇이 좋은지, 예를 들어 우리가 100%를 이끌지 못하더라도 두 개의 공항을 갖는 게 좋은지, 두 개의 공항이 아니라 기존 공항의 확장이 사실 맞는가 아니냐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이게 합의, 컨센서스를 이루어내야 되니까 그 컨센서스를 추출하는 과정까지가 저는 공론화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거는 밀실에서 하면 안 되니까 공개적으로 논의를 해서 하자는 이야기고, 그 공론화 절차를 진행 안 한다고 있다면 그거는 우리 그 위원회와 우리 도가 같이 하겠다고 하는 부분에서의 직무유기인 셈이죠. 그렇잖아요. 하겠다고 해서 해야 되는 거고, 뭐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어떤 식으로 하는 방법은 매우 공개적인 토론의 형태로 하는 거고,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TV 토론이나 이미 언론 보도나 모든 거를 통해서 제주도민들이 문제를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원점에서부터 공론화를 시작하지 않아도 저는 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현재처럼 이 상황이 남아 있다면, 그렇다면 기존 공항의 확장 문제를 심도 있게 검토해야죠. 이제 그럴 경우 그럼 지금 다시 그럼 신공항 어떡할 거냐, 성산포에 있는 또 그럼 또 다른 갈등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냐 할 때 저는 그 성산포 신공항이라고 하는 게 꼭 공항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의 용도, 여러 가지의 형태, 여러 가지의 교통의 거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훨씬 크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제가 좀 부연을 드리면 자꾸 이렇게 이륙 착륙을 이렇게 활주로로만 하는 시대가 이미 가고 있잖아요. 저는 아마 몇 년 안에 이렇게 이착륙 수직으로 이런 시대가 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경우에까지 좀 폭넓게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후보자님, 저 시간 관계상 좀 짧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한 분만 더 질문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방금 그 동향건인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물론 용어를 착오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공론화 추진 문제하고 신공항 얘기를 말씀하시는데 사실상 신공항이라는 단어 자체는 도입 초기부터 이제 그 내용은 다 없어졌고 지금 도민들은 다 제2공항 문제로 이제 알고 있고 공론화 추진도 사실은 지금 갈등해소 추진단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초창기에 후보님이 전략공천 됐을 당시부터 논란이 그러니까 물론 일부의 의견들이었지만 제주에서 활동하지 않았고 제주 현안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진다라는 이런 지적들이 많았었거든요. 물론 용어 선택을 잘못하신 부분도 있었겠지만 지금 답변을 듣는 과정에서 느끼기에는 신공항이라는 용어는 사실 제주도에서는 일반인들도 이제 안 쓴 지 오래됐는데 그거는 벌써 5년 전 얘기고 그다음에 공론화 추진 과정에서 갈등해소 추진단으로 명칭이 바뀌면서 역할에 대한 논란도 이미 여러 차례 있었고 한데 그 부분에 대한 이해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 지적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국토부의 공식 명칭이 제2공항입니까?
예, 예, 예.
지금 현재. 예, 제가 성산신공항이라고 표현한 거는 그 공항 문제가 초장에 무슨 삼달공항이다, 온평공항이다 해서 혼선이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그런 것들이 다 아니고 성산이라고 하는 대단위 지구로 해서 공항을 묶어서 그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컨셉한 부분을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드린 말씀이고요. 제2공항의 표현은 그 부분은 그렇게 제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답변은 이제 그 용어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그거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이제 제주 지역 현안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 공항 문제는 계속 제가 균형발전위원장으로서 대통령께 보고도 드렸고 국민과의 대화 때도 자료를 준비했고 여기 김태석 의장님 계십니다만 작년 10월, 11월에는 제가 도의회하고 이 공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일종의 round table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냐.
그때는 이제 도의회 공항 특위가 곧 아마 곧 만들어질 때, 그렇게 해서 제가 도의회 도민의 방에서 기자회견도 했고 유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사실은 진척이 돼서 제주도가 이걸 같이 하겠다고 함으로써 그런 노력들이 굳이 진전이 안 돼도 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매우, 매우 간단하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리해 갈 수 있는 걸 제주도가 너무 복잡하게 가고 있지 않냐는 국회의원이나 여러 관련 정책 결정자들의 조언 때문에 그때 균형발전위원장으로서 중재에 나서면 좋겠다는 그런 정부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제가 그렇게 했던 거고요. 공항 문제는 지속적으로 인터뷰만 해도 아마 방송 인터뷰만 해도 한 서너 달에 한 번씩은 제주에서 했고요. 또 그 관련 토론도 제가 했고 그런 했던 그런 사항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시 갑선거구에서 문제점이 가장 시급한 문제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해결책은 어떻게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서는 균형발전위원장으로서 제주도를 위해서 어떤 그 행적을 그렇게 좋은 결과를 좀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시 갑선거구의 우리 지역구의 가장 큰 문제점은 농어촌인 경우는 농가소득 보장을 어떻게 할 거냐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공익형 직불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스위스 같으면 농가소득이 한 9천만 원이면 한 8,500만 원 정도를 공익형 직불제로 지급하거든요. 그건 쉽게 말하면 가지고 있는 농지나 초지나 이런 부분들이 꼭 생산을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니라 환경의 보존이나 경관이나 소위 제주도를 위한 공익에 크게 기여하고 그 기여한 가치를 금액으로 계산해서 직불의 형태로 농어민의 호주머니에 놓아주라는 이야기고, 이 공익형 직불제를 반드시 제가 당선이 되면 올 상반기 안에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국회 안에. 그렇게 해서 대략 그러면 어느 정도를 줄 수 있을까 하는 건 최대한 주면 되겠는데, 물론 그런 이게 금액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데 농가 이러면 여성 부분에 대해서 소위 남녀 성평등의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농어민 1인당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경우에 최소한 1인당 월 10만 원 정도부터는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소한. 그게 그냥 가능하다고 보고, 그것이 크게는 농어가의 기본소득으로 연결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도심인 경우는 아무래도 저는 물론 도시의 품격 있는 삶도 삶의 질도 이게 중요하지만 가장 지금 시급한 게 이 노형연동 분야 이 부분의 교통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노형연동의 이 교통을 어떻게 좀 이 막힌 걸 뚫을 거냐. 그 다음에 용담 우리 삼도동 이 부분에 있어서의 원도심 활성화를 어떻게 해서 사람 살만한 원도시, 돌아오는 도심으로 만들 거냐. 그 다음에 오라동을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소위 말하면 도시의 모델로 가져갈 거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도시 배경으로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균형발전위원장 때 제가 제주도를 위해서 한 것 중에 가장 보람되게 생각하는 거는 예타면제 사업 이름으로 전국에 24조 23개 사업을 했는데 제주도는 하수종말 처리장의 국비 지원 사업이 우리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결정해서 지원한 사업입니다. 한 4천억 정도 되죠. 근데 이것이 제가 잠깐만 부연 설명드리면 원래는 4천억 전액을 국비로 지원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걸려버렸냐면 시설을 새로 시작하는 경우는 4천억을 다 지원할 수 있는데 이 도두처럼 기존에 있는 시설을 개량하는 경우는 환경부가 지침에 30%만 국비를 지원할 수 있게 딱 못 박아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대통령께서도 약속하고 우리가 전액을 해주기로 했는 건데 이거는 전액 안 하면 안 된다. 환경부가 이거 제주도에 한해서만 전액을 해주면 지금까지 개량해온 모든 시군의 환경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해서 너무 난색을 표명해서 그거를 아주 안타깝게 5대5로 조정을 했죠. 5대5로 조정해서 그렇지만 그거는 안타깝지만 그런 환경부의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이외에 무슨 예를 들어서 생활 SOC 복합화 사업에 우리가 남제주군에 서귀포시에 간 3개 사업, 또 계획계약 시범 사업에 서귀포시에 간 1개 사업, 한 1,000억 규모 됩니다. 그 다음에 제주대학교에 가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 해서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관여된 지원된 사업이 많지는 않지만 노력은 했습니다만 조금 더 전략공천을 받지 않고 더 했으면 조금 더 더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후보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